진정한 승부사 기질을 가지고 있는 선수는 무언가를 공격하고 정복해야 한다라는 압박감을 항상 느끼며 그 감각을 즐깁니다. NBA 선수 중 그런 정신력을 가진 선수를 꼽자면 여러 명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모두가 거론할 만한 선수는 역시 마이클 조던입니다. NCAA 농구 역사상 가장 훌륭한 감독 중 한 명인 밥 나이트는 농구에서 신체적인 부분이 25%, 나머지 75%는 정신적인 부분이라고 말한 것처럼 피지컬이 가장 중요할 것 같은 NBA에서도 멘탈 트레이닝은 쉽게 간과할 수 없는 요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 누구보다 강인했던 조던에게도 멘탈 코치가 따로 있었는데 그는 바로 팀 그로버입니다. 조던에게 스포츠 트레이닝에 대한 지식은 단연 최고라는 극찬을 받은 그로버는 NBA 전설들과 20년간 함께한 자신의 코칭 경험을 멘탈리티라는 책에 녹여냈는데요. 책의 목차부터 자신이 정의하는 클리너의 특성을 13가지로 뚜렷하게 구분지으며 마이클 조던을 가장 뛰어난 클리너로 꼽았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두 가지 특성을 집중적으로 살펴보면서 어떻게 조던이 블랙캣에서 농구 황제로 거듭났는지 그와 함께한 일화들을 rewind 해봅시다. 우선 팀 그로버와 조던의 만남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드리자면 그로버는 대학에서 운동과학 석사 과정까지 마치고 시카고의 헬스클럽에서 시급 3.35달러를 받으며 트레이너로 일하고 있던 사회초년생이었지만 자신도 한때 NBA를 꿈꿨던 만큼 NBA 선수들의 전담 트레이너가 되고 싶다는 열망이 가득했습니다. 이메일도 없던 80년대에 시카고불스 선수단 한 명 한 명에게 손편지를 써서 보냈으나 유일하게 조던에게는 보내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그는 이미 슈퍼스타였기에 이제 막 일을 시작한 자신을 고를 리 없다고 생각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의 편지에 반응을 보인 유일한 선수는 마이클 조던이었습니다. 팀 동료의 락커에서 우연히 그 편지를 발견한 조던은 당시 전담 트레이너와 근력 운동 도중 등허리를 다친 적이 있었고 플레이오프에서 힘으로 밀어붙이는 디트로이트 피스톤스에게 번번이 가로막히며 크게 염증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몸을 최고 수준으로 끌어올릴 필요가 있다고 판단해 그로버를 집으로 불러 1시간 동안 그의 트레이닝 계획을 들었고 훈련에 효과가 있는지 증명할 수 있는 30일의 기한을 줬습니다. 그리고 그 둘은 30일이 아닌 15년간 함께하게 됩니다. 그로버가 말한 클리너의 특성 중 하나는 압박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즐긴다입니다. 농구에서 가장 짜릿한 순간을 꼽자면 무엇보다 버저비터가 떠오릅니다. 경기 막바지에 타이트한 수비와 압박감을 이겨낸 그 경기의 마침표를 찍는 슛이기 때문에 우리 뇌리에 강렬한 인상을 남기게 됩니다. 하지만 그는 경기 막바지에 존재감을 드러내는 클러치 플레이어, 큰 경기에 유독 강하다는 말은 자신에게 칭찬이 아니고 모욕이라고 말했습니다.
클리너는 단순히 압박감이 올라가는 위기의 순간에 반짝 존재감을 드러내는 사람이 아니라 모든 순간이 압박감으로 가득 차 있으며 시종일관 믿음직하고 유능한 모습을 보인다고 정의했는데요. 마이클 조던은 이 정의에 딱 맞게 매 경기를 악착같은 투지를 장착하고 뛰었습니다. 그 점은 동시대에 함께 뛰었었던 선수들이 말해주는 괴담을 들으면 알 수 있는데, 난 그걸 개인적으로 받아들였다 라는 광기 어린 대사가 밈이 될 정도로 경기 중에 주고받는 trash talk나 도발은 곧바로 그의 경쟁심에 불을 지필 수 있는 연료로 사용되었습니다. 무톰보의 도발에 눈을 감고 성공시킨 자유투와 in your face 덩크부터 block을 당하면 꼭 block이나 in your face 덩크로 갚아주는 등 그의 괴담은 플레이오프가 아닌 일반 정규 시즌 경기에도 무수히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충격적이었던 일화는 92-93 시즌 워싱턴 불리츠와 치른 정규 시즌 back-to-back 경기인데요. 당시 워싱턴은 리그 최하위권이었기에 손쉬운 승리가 예상됐던 것과 다르게 라 브래드포트 스미스라는 리그 2년차 슈팅가드가 야투율 75%로 37득점을 뽑아내 겨우 4쿼터의 경기를 뒤집고 5점 차로 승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경기가 끝난 뒤 만족스럽지 않은 경기를 한 조던에게 스미스는 good game이라고 조롱했는데요. 열이 머리끝까지 난 조던은 이 사실을 동료들에게 전하고 바로 다음날 연전을 위해 아무것도 먹지 않은 채 심기일전한 상태로 다음 경기를 출전했습니다. 경기 시작 전 기자들에게 전날 스미스가 넣은 37점을 넣겠다고 호언장담했는데 전반에만 36득점을 넣었고 최종 야투율 60%로 47득점을 뽑아내며 팀의 garbage 승리를 이끈 뒤 스미스에게 가서 내가 해낼 거라고 했지 라고 일침을 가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흔한 조던의 복수 같지만 사실 스미스는 good game이라는 도발을 한 적이 없다고 합니다. 그저 조던이 없는 이야기를 지어내면서까지 자신의 경쟁심을 자극시켰다는 일화입니다. 그를 15년 동안 옆에서 지켜본 그로버도 그가 다른 선수들에게 내뱉는 어마어마한 trash talk가 향하는 진짜 대상은 자기 자신이었고 스스로 압박감을 더욱 높이기 위한 하나의 수단으로서 일단 상대를 완전히 박살내겠다고 결심한 순간 약속대로 결과를 내야 했다고 합니다. 재능이 빼어난 사람들은 동료들과의 간극을 좁히기 위해 일부러 실력 발휘를 덜하는 경우가 있다라고 말하면서 그 예로 코비브라이언트를 들었는데, 코비는 동료 선수들을 시합에 더 적극적으로 참여시키기 위해 필요할 때는 한 명의 슈퍼스타와 그를 둘러싼 조연들이 아니라 모두가 한 팀임을 느끼게 하려는 의도적인 전략을 쓰기도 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조던은 이와 정반대로 팀 동료들을 대놓고 조연급이라고 불렀습니다. 조던의 리더십이 호불호가 갈리는 것은 분명하지만 그는 자신의 실력을 떨어뜨릴 생각이 없었고 자신이 솔선수범하는 모습을 보고 팀원들이 자신에 맞게 실력을 높이기를 바랐습니다. 매년 우승이라는 최종 목표를 보고 달리는 시카고 불스라는 팀에서 제 역할을 다할 수 있다고 증명한 선수들만이 출전 기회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마이클이 좋아한 대표적인 선수로는 스티브 커와의 일화가 유명한데요. 매일같이 연습 중에 선수들을 일일이 쫓아다니면서 다그치고 도발하는 조던에게 발끈하여 커가 맞받아치자 마이클이 그의 얼굴에 주먹을 날리는 해프닝이 일어났었습니다. 그러나 이는 팀 분열로 이어지지 않았는데 조던은 연습 경기가 끝나자마자 그에게 따로 사과했고 그 시점부터 커가 함께 믿고 싸울 동료임을 깨달았습니다. 실제로 1997년 유타 재즈와의 파이널 6차전에서 스티브 커에게 winning shot을 맡긴 일화는 워낙 유명한데요. 마이클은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있던 커를 믿고 패스를 건넸고 그는 깔끔하게 점퍼를 꽂아 넣으며 다섯 번째 우승에 결정적인 역할을 해냈습니다. 이와는 대조적으로 조던의 자극이 통하지 않는 teammate도 있었는데 바로 스콧 버렐입니다. 시카고 불스에서 단 한 시즌밖에 뛰지 않았던 스콧 버렐은 단기 계약으로 팀을 오가는 벤치 자원에 불과했으나 그와 같은 마이너리그 경력을 가지고 있어서인지 유독 마이클의 사랑과 관심을 듬뿍 받았습니다. 1998년 뉴저지 네츠와의 플레이오프 1라운드, 불스는 1차전 승리를 따내긴 했지만 연장까지 가는 접전을 펼치며 조던은 무려 47분을 넘게 뛰어야 했습니다. 진이 쏙 빠질 만큼 뛴 다음날 연습 시간 모든 동료들이 나왔지만 그중 스콧 버렐이 빠진 걸 알아차리고는 곧장 트레이너실로 달려갔고 당시 햄스트링 문제로 누워서 관리를 받고 있던 마사지 베드를 뒤엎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조던은 로테이션에 포함되지 않을 것 같은 선수도 혹독하게 갈구면서 그가 자극받아 폭발하기를 원했지만 버렐이 워낙 성격이 좋아 실패했다고 라스트 댄스에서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효과는 분명했는데 2차전까지 만만치 않은 접전을 치르며 반전이 필요했던 3차전 버렐은 야투 11개 중 9개를 성공시키며 23득점을 올렸고 시리즈 sweep으로 2라운드에 올라가게 됩니다. 마이클은 시합에 한 번도 나가지 않은 선수들의 실력까지 살피며 그들을 더 발전시켰고 결국 그 해에도 우승을 차지하며 두 번째 쓰리핏이라는 대업을 달성했습니다. 조던은 주위의 모든 사람에게 열정을 심어주었다. 전날 경기에서 아무리 오래 뛰었어도 아무리 많은 득점을 했어도 그는 연습에 빠지는 법이 없었다. 우리는 그런 자세, 그런 모범을 따르지 않을 수 없었다. 그러나 마이클 조던이 은퇴를 하거나 그들이 팀을 옮기면서 각자의 길을 가게 되었을 때 마이클 없이 경기를 치르게 되었을 때 불스 출신 중 대부분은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본래의 수준으로 회귀했습니다. 세상 어떤 트레이너, 코치, 전문가도 스스로 하려는 의지가 없는 사람, 누군가가 제 할 일을 대신해주길 기다리는 사람을 좋은 인재나 탁월한 인재나 불굴의 승부사로 만들지 못한다라고 말하며 결국 모든 것은 본인 스스로에게 달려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책은 단순히 선수와의 비하인드 스토리나 팀 그로버가 어떤 노고를 들였는지 알아주기를 바라는 내용이 아닌 자기 자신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 깨달을 수 있는 내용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현재의 상황에 자신의 위치에 만족할 줄 아는 것도 행복을 가져다 주지만 클리너 유형의 사람에게는 아무런 발전 없이 안주하고 있는 것처럼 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더 큰 목표를 쫓는 과정이 괴롭더라도 자신의 분야에서 최고의 결실을 맺고 싶은 분들에게 팀 그로버의 멘탈리티를 추천드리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